이한아, 너는 공부하기도 싫고 청소하기도 싫고 그럼 뭐 하고 싶어? 뭐 하고 싶은 게 뭐야? 그건 노는 거잖아. 노는 거 말고.
영어? 엄마랑 영어 내기 해볼까?
거미는 스파이더.
자.
아, 엄마가 문제 내주고 그럼 아빠랑 이한이랑 맞추기 해볼게요.
네. 거미!
어?
스파이더! 일 대 영.
아니, 아빠 너무 빨리.
먼저 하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, 이한아. 이한이가 먼저 해. 알았지?
아빠가 너무 빨리.
알았어, 천천히 할게.
그러면 상어!
샤크!
이한이가 정정당당히 빨리 하면 돼요. 뭐 할까?
엄마한테 말해주는 것 같은데, 문제.
응, 아니야. 우리 지금 다른 얘기해요.
둘이, 둘이 문제 낼 거 말하고 하는 거 아니야?
아니야. 아닌데.
이한아, 막 그런 거지.
한다. 버스는 영어로 뭘까요?
버스!
사과!
애플! 사 대 영.
거미!
스파이더! 알았어, 이한아, 아빠 진짜 천천히 할게. 엄마, 어려운 거 내주세요. 코끼리 이런 거 있죠?
어, 코끼리!
엘리펀트.
아, 우리 아들 진짜.
또 다른 거야. 사, 뭐 호랑이.
아. 호랑이!
타이거!
아, 아.
사자도 있는데요, 사자.
사자 나야.
아니, 엄마가 문제 내야지.
엄마 문제 내면 빨리 대답해. 사자!
라이언!
에헤이. 에이, 아쉬워요.
코끼리 한번 해주세요, 코끼리.
코끼리!
엘리펀!
에헤이. 근데 이한이가 좀 빠른 것 같아요, 이번에.
아, 진짜요?
예. 맞지, 이한아?
음.
아빠 빨랐어?